말씀드리겠습니다. 교회 대청소가 9월 12일입니다. 9월 12일 이번 주죠. 9월 12일 수요일 오전 9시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각 여전도에서는 한 번 더 이렇게 공지해 주시고 우리 또 가을을 맞이해서 깨끗한 또 청결한 교회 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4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4장 15절에서 16절 말씀, 구약성경 540면에 있습니다. 우리 15절, 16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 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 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우리 한번 좌우에 계신 분 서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또 예배 자리에 이렇게 우리 왔잖아요. 우리 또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한번 고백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 사람의 영향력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방송실 제 얼굴을 좀 멀리 좀 해주세요. 제 얼굴 상태가 좋지 않아서. 네. 여러분, 솔로몬이 범죄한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있잖아요. 그 10지파를 여로보암을 부르셔서 북이스라엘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기대하는 바가 컸죠. 솔로몬은 지금 어떤 범죄를 많이 저질렀습니까? 우상숭배, 또 여자 문제. 그러니까 이 문제 속에 마지막 노년이 좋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가다가는 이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또 죄로 멍들게 될 것 같아서 하나님이 심판하신 거죠. 그래서 여로보암을 불러서 북이스라엘의 10지파를 너에게 줄 테니까 너는 잘 지도하고 잘 가르쳐서 하나님 앞에 잘 예배드리는 백성으로 섬겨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열왕기 이 상에 보면 여로보암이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남유다에서 솔로몬이 범했던 우상숭배보다 더 심한 우상숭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재임 기간이 22년이었는데 그 기간 동안 우상숭배를 베델과 단으로부터 만들어서 이 하나님을 헛되게 섬기는 이 일을 자행을 해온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회개해라, 회개해라, 회개해라. 너 그러지 말라라고 내가 왕으로 세웠는데 너가 똑같이 더 심하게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 어떡하느냐. 이 여로보암이 죽기 직전까지 하나님 계속 말씀하시면서 회개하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여로보암이 회개하지 않고 죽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결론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15절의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너의 죄로 말미암아 좋은 땅에서 내가 뽑아버렸다. 그리고 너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흩어버리겠다. 왜 그럽니까? 그 이유는 우상숭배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16절에 하나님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죠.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셨다. 여러분, 이 말이 이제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가장 크게 하나님이 책임을 물으시는 분은요, 사람은요, 목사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신 이유가 무엇이냐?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버리셨다라는 겁니다. 흩으셨다라는 겁니다. 백성들이 무슨 죄가 있냐라는 거죠. 목자가 제대로 가르치지 못하고 제대로 훈육하지 못하고 제대로 양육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책임을 여로보암에게 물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도자의 죄는 커요. 나라의 대통령의 죄도 크고 교회의 지도자, 목회자의 죄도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하나님이 그 대를 끊어버릴 수도 있음을 우리에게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로보암이 범했던 죄는 무엇입니까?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 그런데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사람들, 북이스라엘이든 남유다든 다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예수 믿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데 똑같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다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전과 지금이 한 가지 달라진 점이 있다라면 우리는 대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 산에 가서 정화수 뜨고 달빛에 천지신명이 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대놓고 점집에 가서, 우리는 대놓고 어디 나무 앞에 절하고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믿음의 사람들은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또 다른 새로운 우상 숭배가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성경 말씀 한 구절 같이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입니다. 우리 한번 이 구절은 같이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입니다.
자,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탐심이에요, 탐심. 특히 목회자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이 가장 조심해야 될 것, 이 부분에 있어서 조심하지를 않으면 바로 그것이 이스라엘을 끊어지게 하는, 한 교회를 끊어지게 하는 엄중한 죄가 될 수 있음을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왜 제가 오늘 일부러 이런 설교를 하느냐? 여러분, 중요한 겁니다. 앞으로 저나 여러분이 함께 우리는 교회를 만들어 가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저도 조심해야 되고 여러분들도 같이 조심해 주셔야 되고, 그래도 우리는 함께 하나님께도 기뻐하지 않는 것이 틈을 탈 수 있다라면 우리는 그것을 서로 노력하면서 아름답게 또 만들어 가기를 원하는 마음속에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날 우리 한번 이 세대를 한번 봅시다. 여러분 뉴스에 한번 보시면 무슨 교회, 무슨 교회, 무슨 교회를 비롯해서 세습 문제다, 무슨 문제다 했을 때 가장 크게 여러분 오늘날 현대사회에서 교회에 침투한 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돈 문제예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요. 그 교회에 돈이 많지 않으면 굳이 전임 목사와 후임 목사가 세습 문제로 싸울까요? 싸우지 않을 거예요. 그 안에는요, 이 물질이다라고 하는 이 맘몬주의가 곳곳마다 침투를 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느 누구도 그곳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특히나 왜 그러냐? 돈은 필요한 것이에요. 없으면 안 되는 것인데 동시에 돈은 무엇입니까? 일만하게 뿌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요, 내가 그냥 신앙의 양심으로 내가 이것을 끊어야겠다라고 해서 끊어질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정도까지 제도적으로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 서로 견제가 되지 않고 감시가 되어지지 않으면 이 부분은 누구든지 걸려 넘어질 수 있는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목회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야 돼요. 무엇을 놓고 기도하셔야 되냐? 탐심에 빠지지 않도록. 탐심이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무엇입니까? 필요를 넘어서 추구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것을 내가 자꾸만 갖는 마음이에요. 그게 여러분 탐심이 아닙니까? 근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여로보암은 죄를 저질렀어요. 우상숭배했어요. 사도 바울은 그 탐심이 곧 우상숭배와 똑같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한 교회가, 한 나라가, 한 국가가 끊어질 수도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이 해주셔야 돼요. 많이. 보통 많이가 아니고 아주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서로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마지막 끝자락에 섰을 때 전부 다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우리 또 얼마 있으면 몇 달 지나면 이임식도 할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 성도님들에게 미리 제가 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요. 목회를 하면서 저는 하나님이 왜 저를 목회자로 부르셨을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요, 딱 하나입니다. 목사는 정치하라고 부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왜 목회자를 부르셨습니까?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영혼 구원하라고 부른 거예요. 여러분들도 제가 정치하고 어디 다른 데 빠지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말씀 잘 전하고 심방하고 전도하고 그런 목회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말씀 잘 전하고 잘 준비해서 전하고 우리 성도들에게 좋은 꼴을 먹여주고 그리고 열심히 나가서 전도하려고 하고 그리고 열심히 성도들 섬기고 심방하고, 여러분, 그런 목회자가 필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게 본질이죠. 이게 본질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솔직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저는 앞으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신 이 독산동교회 이임 기간까지 어떤 마음이냐? 저는 정말로 말씀과 심방과 전도, 이 사역에 저는 집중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렇게 저나 여러분이 서로 연약한 점을 인정을 하고 이걸 제도적으로 제가 도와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 한 사람이 잘 세워지느냐 못 세워지느냐는 우리 가정이다라고 하는 집이 영원한가 영원하지 않는가, 교회다라고 하는 집이 영원한가 영원하지 않는가, 그것과 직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목회자 한 사람의 생각과 가치관이요, 하나님은 엄중하게 보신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저는요, 그냥 이 부분에 있어서 집중할 것이고 10년이 지나든 20년이 지나든 30년이 지나든 저는 여러분의 기억 속에 그래도 우리 엄 목사님은 영혼 구원하고 거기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 쏟았다라고 하는 그 기억 속에 남아있기를 원하는 것이 저의 또 바람이고 하나님께서 저를 독산동교회에 불러주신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그 부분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이렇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궁금증을 가질 수도 있겠죠. 목사님, 목회다라고 하는 것이 종합예술인데 뭐 교회 또 행정도 해야 되고 재정도 봐야 되고 인사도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 많이 있지 않는데 그럼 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장로교는요, 무엇이 있냐면 우리 장로교는요, 헌법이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장로교 안에는 당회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장로님들 누가 뽑죠? 우리 성도님들이 3분의 1 투표해서 선출된 사람이 장로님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당회가 있어요. 왜 우리 장로교회는요, 이 건강한 당회가 있느냐? 여러분, 목사가 혼자 단독적으로 하면 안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또 성도의 대표로 장로님들을 뽑았어요. 그리고 총회 헌법이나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안에도 보면 무엇이 있냐면 두 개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말씀을 전하는 강도 장로, 그 다음에 치리하는 치리 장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둘의 관계가 서로 여러분 헐뜯고 이 둘의 관계가 서로 힘겨루게 하고 그거 아니죠. 왜 우리 장로교가 천주교로부터 나오면서 우리 이런 제도를 만들었습니까? 서로 독단적으로 하지 말고 서로 잘 협력하면서, 목사가 세상의 모든 경륜을 다 알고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의논하는 거죠. 상의하는 거죠. 그러면서 서로가 정말로 기도의 삼겹줄이 더 낫다는 것처럼 협력하고 하다 보면 더 좋은 교회의 모습, 건강한 모습이 여러분 교회 안에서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올바른 교회의 모습이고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또 성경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앞으로 제가 이임식을 한 이후에도 장로님들과 모든 일들은 다 협력해서 나갈 겁니다. 그런데 저는 굳이 특히 다른 건 아니더라도 이 재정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스스로 저는 벽을 쌓을 거예요. 무슨 말이냐? 관여하고 싶지를 않습니다. 왜 그러냐? 굳이 그것까지 관여를 하면서까지 목회할 시간은 솔직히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영혼도 돌아보고 심방하고 기도하고 전도하는데 여러분들 굳이 재정의 문제까지 돈의 문제까지 제가 이것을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되고 어떻게 써야 되고 그 모든 것들은 당회에서 장로님들과 서로 또 합력해서 뜻을 이루어서 하면 되는 것이지, 그것이 제 목회의 힘이다, 그것이 제 목회 잘해나가는 원동력이다라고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 스스로 범죄하지 않으려고 담을 쌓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이렇게 도와주시고 협력해 주시면 저도 범죄하지 않고 저의 범죄하지 않음이 우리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더 영적으로 윤택하게 살릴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런 방향 속에 건강한 교회로 우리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제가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드리고 싶은 설교 말씀은요, 저는 딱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이후에 있는 것은 제가 담임 목사로서 교육적인 차원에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왜 이렇게 구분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혹여 하나님 말씀 선포하는 강단의 거룩한 곳에서 세상 말씀하신다라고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제가 좀 구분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우리 독산동교회에 온 지 이제 1년이 조금 더 넘었습니다. 그렇죠? 많은 아픔도 있었고 많은 눈물도 있었고 힘든 일들도 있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제 마음에 한 가지 좀 아픈 것이 있습니다. 좀 속이 좀 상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번 주에 어떤 분이 장로님 두 분에게 편지를 보내셨습니다. 근데 그 편지의 내용은요, 참 마음이 아파요. 근데 편지의 내용은 여러분 나중에 궁금하시면 그냥 저한테 오세요. 그냥 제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내용인즉슨 여러분 무엇이냐면, 엄 목사님에게 힘을 실어주십시오. 엄 목사님에게 인사권을 주십시오. 엄 목사님에게 재정권을 주십시오. 장로님들은 한 발 물러서십시오. 근데 여러분, 제가 그 편지를 받고 저는 솔직히 마음이 굉장히 아팠습니다. 그냥 그 내용을 보면요, 저를 위한 것 같고 또 교회를 위한 것 같아 보여요. 그런데 조금만 더 생각하면 그거는요, 저를 위한 것도 아니고 교회를 위한 것도 아닙니다. 저는 우리 장로님들과 불편함 없이 지금 잘 지내고 있어요. 그 속에서 뭐 인사권의 문제를 갖고 재정권의 문제를 갖고 서로 티격태격하고 알력싸움을 하느냐, 그런 거 솔직히 관심도 없어요.
그런데 그것이 마치 여러분 저를 위해 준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라면 그것은 큰 착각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목사의 힘은 여러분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인사권에 있는 게 아니에요. 목사의 힘은요, 내가 얼마나 재정을 틀어쥐고 있느냐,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껍데기예요. 목사의 힘은 여러분 어디에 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았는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았는가, 거기에 여러분 목사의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것이지, 그 힘은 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이 절대로 목사의 힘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인사권이나 재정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우리 교회의 어떤 이런 곳들 보면 여러분 인사 제가 하고 있어요. 전도사님 뽑으면 모시고자 하면 제가 공고 내고, 관리 집사님 부부 내에 모시고자 하면 제가 공고 내고, 여러분 제가 먼저 이 사람 괜찮다고 하면 우리 장로님들에게는 자, 제가 이런 사람 괜찮으니까 그냥 우리 장로님 추인해 주세요. 여러분 재정 누가 한 사람이 당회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그런 분 장로님도 없으세요. 그러니까 교회의 상황을 좀 잘 모르시고 저에게 그냥 힘을 실어줘야겠다라고 하는 그냥 어떤 충정의 마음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많이 저는 이런 생각이에요. 어찌 되었든 간에 뭐 저를 좋아했던 분이 썼든지 간에 혹여 저를 곤란에 빠뜨리기 위해서 썼던 분이 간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찌든 간에 독산동교회 담임 목사는 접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의 목양과 또 어떤 훈육과 이 가르침에 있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이 많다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중하게 사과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고 우리 교회가 서로 건강한 모습으로 영혼 구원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힘있게 우리 그거 하나만 바라보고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울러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혹여 그런 편지를 많이 쓰신 분이 있다라면 만일 내 마음의 양심에 거림직하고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우리가 막 뭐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저한테 편안하게 오세요. 목사님, 제가 뭐 목사님을 생각하는 마음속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제 생각이 짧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장로님들에게 사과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아무 문제 될 것도 없습니다. 더 이상 저는요, 우리 교회 안에서 누가 어떻더라, 누가 어떻더라, 또 누가 이걸 썼더라, 어떻더라, 이런 뭐 카더라 카더라 하는 이런 말들이 더 이상 우리 교회의 미래를 향해서 바람직하다라고 저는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에게 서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선포하는 말이고 확신하는 말이고 생명의 말이고 미래를 세워나가는 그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다시 한번 이것은 교육적인 차원에서 이렇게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의 세대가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그래 참 잘 세웠다, 하나님이 그래 내가 널 참 잘 불렀다, 이 고백 속에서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다시 발돋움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곤고한 날도 있고 형통한 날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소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일으켜 세워주심을 바라보면서 또 일어나고 나아갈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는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교회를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는 거룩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양무리들, 주의 백성들, 아버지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 아버지 목자 되는, 또 아버지 지도자 되는 이 목회자가 아버지 앞에 바로 서 있지 못하고 부족한 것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버지 어려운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어찌하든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게 하시고 말씀에 대해 예리하게 하시고 말씀에 대해 분별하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 앞에 깨어서 아버지 주님께서 허락하신 아버지 이 교회를 믿음 안에서 변질되지 않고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도 붙잡아 주시고 그동안 아버지 불철주야 교회를 함께 일으키며 세우고자 적게는 하나님 20년, 적게는 30년, 40년 아버지 이렇게 헌신하며 살아왔습니다. 그 모든 수고들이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모든 수고들이 수고와 슬픔뿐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은혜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귀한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